안녕하세요. 뷰티전원생활입니다. 오늘은 땅콩을 3일 동안 이제 발아를 시킨 거를 밭에서 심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천공기를 이용해서 지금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천공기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으면은 허리도 안 아프고 이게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탁 퍼서 이렇게 하면 흙이 딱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좀 이따 심을 때 요걸로 싹 덮어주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천공기로 뚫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뚫어서 이렇게 흙을 딱 이렇게 내놓으면 돼요. 이렇게 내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죠. 그러니까 일부러 뭐 흙을 떠서 다시 덮을 필요도 없고요. 요렇게 해서 하면은 여러분들도 굉장히 편하게 땅콩을 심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했는데 거의 실패가 없었거든요. 거의 100% 다 발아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3일 동안 발아를 시켜서 천공기로 이렇게 뚫어서 땅콩을 심으면 여러분들도 실패 없이 아마 땅콩 농사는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가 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이게 땅도 굉장히 촉촉하고, 비 오고 나서 그 이튿날 우리가 비닐 멀칭을 했거든요. 그 이튿날 비닐 멀칭을 해놨더니 땅에 이제 이렇게 습기가 많아 가지고 오늘은 땅콩을 심고 물을 안 주려고 합니다. 안 줘도 될 만큼 이게 습기가 많아요. 물에, 흙에. 그래서 요렇게 뚫은 다음에는 이쁘죠? 이렇게 딱 뚫어 가지고 땅콩을 딱 심으시면 됩니다. 이제 땅콩을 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참 간격은 20에서 25cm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땅에 여유가 조금 있으니까 30cm로 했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본인들의 땅 여유에 따라서 조금 넓으신 분들은 뭐 30cm로 하시고, 조금 좁은 분들은 뭐 25cm로 하셔도 별 상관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요렇게 해서 저 땅콩을 심으면 됩니다. 요렇게 이제 뚫었죠. 뚫은 다음에는요, 땅콩을 이제 여기 약간 깊다는 생각이 들면은요, 옆에 흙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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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조금 깊이를 조정해 주신 다음에 한 10cm나 15cm 되게 해서, 땅콩은 요 빼쭉한 부분이 뿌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빼쭉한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해서, 요거는 삭이 꽤 많이 났죠. 요거는 그러니까 많이 난 거는 난 그대로 요렇게 심으시고, 또 아닌 거는 옆으로 그냥 심으시면 돼요. 그거 이제 뽀쭉한 부분 안 뾰족한 부분을 잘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럴 때는 무조건 옆으로 심어 주시면 다 납니다. 요렇게 한 다음에 요 위에 아까 전에 천공기로 파놓은 흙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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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주시면 돼요. 덮어주시면 뭐 땅콩 심는 거는 아무 걱정도 안 하셔도 그냥 아주 쉽게 이렇게 심으실 수 있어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렇게 천공기로 구멍을 뚫었죠. 여기에다가 옆에 이제 약간 깊이가 깊다 싶으면은 한 10에서 15cm로 해야 되니까 깊다 싶으면은 요렇게 흙을 살짝 옆에 흙을 메우고요. 삭이 난 게 있잖아요. 삭이 난 게 있으면 삭이 밑으로 가게, 여기 보이시죠? 삭이 밑으로 가게 하고, 요것도 이제 삭이 밑으로 가게. 요게 감자는 삭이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땅콩은 무조건 삭이 밑으로 이렇게 가야 돼요. 밑으로 이렇게 삭이 이렇게 가게. 그래서 삭을 틔워서 하시면은 이점이 많아요. 이렇게 딱 삭이 보이니까 밑으로 꼭꼭 찔러 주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아까 전에 옆에 이제 이거 뭐야 흙, 천공기로 흙 파낸 거 있죠. 요걸로 이렇게 이제 덮어 주시면 돼요. 살살살살 덮어 주시면 뭐 이렇게 다 메꿔지죠. 그리고 우리는 지금 흙이 촉촉하니까 이렇게 다 잘 해 되는데, 흙이 물이 너무 마른 밭 같은 경우에는 천공기를 뚫으면 이게 흙이 이렇게 잘 안 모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거의 다 뭐 비 오고 나서 멀칭을 한 밭이라면 흙은 이렇게 잘 뭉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30cm 간격으로 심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땅콩 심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나중에 이제 땅콩에 이제 북주기를 할 때 그때 다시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